Thingiverse를 이용해서 Thingiverse에 있는 데이터, 기존 오픈 데이터를 이용해서 주얼리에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맨 처음에 구글에서 Thingiverse, Thingiverse 이렇게 치면 돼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곰, 베어, 영어로 검색하셔야 됩니다. 영어 잘 모르시죠? 구글에서 번역기 쓰시면 돼요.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다운받으면 어, 자기가 원하는 형태, 그리고 데이터를 좀 보셔야 돼. 이렇게 딱 눌러서 이런 거를 하고 싶은데 딱 들어가면 데이터가, 맞죠? 얘는 이렇게 들어갔더니 이렇게 분해가 돼 있어요. 얘 움직이는 거야. 움직여서 뽑아서 쓰는 거예요. 어, 귀엽겠다. 나중에 뽑아봐야겠네. 아니면 이걸 좀 작게 해서 주얼리에 만들어서 진짜 움직이는 곰돌이를 만들어도 되겠죠. 어. 아무튼 이렇게 일단은 데이터를 보셔야 돼. 알겠죠? 그래서 얘는 아니고 제가 이제 어, 보여드릴 거는 얘 말고 요거였어요. 로우 폴리 요걸로 하, 한 거예요. 로우 폴리가 줄여고 뭐 소파기도 잘 되고 이것저것 잘 돼요. 그래서 얘를 먼저 할 거예요. 그래서 다운로드. 밑에 다운로드가 되죠. 그래서 다운로드를 하시면, 자, 이렇게 파일을 여시면 압축되면 이렇게 이제 풀려요. 여기에 파일에 들어가시면 이 파일이 있습니다. 알겠죠? 먼저 해야 될 게 뭐라고? 크기를 맞추셔야 돼요. 자기가 할 물건의 크기를 맞추셔야 돼요. 그래서 이 데이터를 가지고 어, 메달을 할 수도 있고 반지를 할 수도 있고 그래요. 그러면 그거에 맞춰서 크기가 틀리겠죠. 맞죠? 그래서 그거 먼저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라이노를 먼저 여시고요. 라이노를 여시고, 자, 라이노를 여시고 이거에서 파일 요거를 이렇게 드래그 드랍 하시면 파일 열기 하시면 이렇게 크기가 잡힙니다. 자, 데이터들이 대부분 이렇게 커요. 그래서 주얼리화 하려고 하면 얘를 줄여야 됩니다. 그래서 먼저 어, 스케치를 먼저 해보세요. 종이 같은데. 그래서 크기를 버니어로 재세요. 그러면 대충 크기가 나오죠. 그러면 원으로 해가지고 크기를 잡, 잡습니다. 원, 영에서 지름, 반지름 하시면 안 돼요. 요 진한 게 지름으로 되게 이렇게 하시고 어, 십오 정도 이렇게 하면 요 크기에 맞추셔야 돼요. 이건 옛날에 그림 맞출 때 했을 거예요. 가장 한 점을 맞추시고 요 점을 맞췄죠. 맞죠? 이렇게 하고 쓰리디 스케일 누르고 여기 밑에 점, 그리고 위에 꼭지점 이렇게 누른 다음에 쭉 줄이시면 되죠. 됐죠? 그럼 요만하게 됐어요. 그래야지 여기에다가 삼각고리 놓고 뭐 하겠죠. 어? 자, 라이노는 메쉬가 상당히 약합니다. 그래서 메쉬는 웬만하면 딱 한 번밖에 차집합이 안 된다 정도라고 생각을 하세요. 더 차집합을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웬만하면 한 번만 된다. 알겠죠?
자, 요거를 하시고 부분적으로 약한 부분이 있을 거야. 뭐 지금 같은 경우는 두께가 괜찮아요. 여기도 별로 안 얇고. 근데 이제 약한 부분이 있으면 여기를 편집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포인트 키고 메쉬 같은 경우는 부분적으로 이런 부분을 잡아서 이렇게 당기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가 두꺼워졌죠. 이렇게 여기 부분, 여기 얘, 얘는 아니네. 그래서 이렇게 당겨주시고 또 이쪽 부분 여기가 얘는 이게 잡기가 어려우면 이렇게 봐서 여기 부분에 잡기가 쉽겠죠. 이렇게. 그러면 wireframe 놓고 여기 부분 이렇게 잡은 다음에 다시 쉐이드 놓고 잘못 잡은 데 다 해제하고 컨트롤 키 눌러서. 어렵습니다. 메쉬 편집하기. 자, 이쪽 부분만 더 밖으로 이렇게 내밀어 주거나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가면 되겠죠. 자, 그게 아니면 이렇게 view를 맞춘 다음에 여기에서 보시면 요게 있어요. 그 view 바꾸는 거 중에 이게 눈으로 보는 거 있죠. 어, 눈으로 거 보면 좌표가 바뀝니다. 이렇게. 어, 좌표 바뀌었죠? 아, 요것도 안 바뀔 수가 있어요. 요거는 어디 있냐면 이거는 더 하실 분은 하세요. 자, 여기 view에서 보면 view 누르면 요거 어? 어, view에 이거 링, 아, 링크된 아닌데? 유니버설인데 이게 오 점 영하고 틀려가지고요. 기본으로 되나 보다. 어, 육 점 영은 원래 여기에 보면 어, 오 점 영에 그, 어, 그게 있어요. 안 따라 움직여요. 유니버설이라고 있는데 그거를 해주셔야 돼요. 예. 근데 육 점 영은 자동으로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좌표가 바뀌면 이게 다 바뀌어야 돼요. 같이. 근데 안 바뀝니다. 오 점 영은. 그래서 거기에서 view에 들어가서 그거 바꿔주셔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잡기가 편하겠죠. 이렇게. 맞죠? 이렇게 이 부분 이렇게 잡기가 편하겠죠. 뭐 이렇게 잡을 수가 있으니까 여기에 해당 안 되는 거 이렇게 옮겨주면 되겠죠. 그러면 두꺼워졌죠. 자, 메쉬에서는 조정할 수 있는 게, 라이노에서 조정할 수 있는 게 몇 가지가 있어요. 지금 했듯, 했듯이 점을 움직여서 이렇게 점을 잡아서 확대 축소가 돼요. 알겠어요? 어? 짜부도 돼요. 짜부도 돼요. 왜냐하면 거의 다 쓰리디로 이렇게 빵빵한 건데 부분적으로 반지 같은 거 올려면 눌러줘야 될 거 아니에요. 맞죠? 어? 약간 부조같이 만들려면 눌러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럴 때 이제 확대 축소가 되고, 어, bend 변형에 있는 툴은 거의 다 됩니다. 변형에 있는 툴. 뭐가 되죠? Bend 같은 거 돼요.
Bend. 곰이 인사, 인사하거나 갸우뚱 뭐 세 개를 만들어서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이렇게 놓고 얘는 어, 야 bend로 놓고 야 인사 좀 해봐 이렇게. 너무 불편한 것 같잖아. 이렇게 얘도 이쪽으로 어, 얼마나 귀여워. 어, 이렇게 시리즈물로 이러면 되겠죠. 이렇게 어, 이런 것도 돼요. 어, mesh는 기본적으로 어, 변형 tool을 주더라도 mesh가 늘지는 않습니다. 어차피 mesh다 보니까 점을 켜놓고 해도 되고 부분적으로 follow 같은 것도 돼요. 면 위에 올리면 이렇게 휘겠죠, 당연히. 알겠죠? 뭐 선 follow도 되고 기울이기 물론 됩니다. 그러니까 변형에 있는 건 웬만하면 된다고 생각하면 돼요. 됐죠? 어? 이렇게 변형을 줄 수가 있어요. 자, 라이노에서는 변형 tool은 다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야, 얘들 노래 부르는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하고, 얘 필요 없죠? 이건 좀 다 할게요. 자, 이렇게 이제 라이노에서 크기도 조정하고 부분적으로 뭐 bend도 주고, 어, 얘가 너무 빳빳하다 그러면 고개도 이렇게 부분적으로 선택해서 회전도, 회전도 변형이죠? 이렇게 고개도 좀 들게, 어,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부분적으로 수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얘를 어떻게 하죠? 밖으로 보내는 거죠. 어, 수출해야죠. 그래서 선택된 개체 내보내기 해서 어, 뭐 팔십팔로 할게요. 팔십팔 점 에스티엘 이렇게 하시면 저장이 됩니다. 어, 여기 binary랑 아스키랑 있는데 요 두 개는 별 차이 없습니다. 어, 근데 용량이 아스키 쪽이 더 안정적이라고 해요. 그래서 근데 별 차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binary로 저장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뭐 해야 되냐? Meshmixer로 여셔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여냐? 어, 간단해요. 얘는 이제 밑으로 내리고 Meshmixer를 먼저 여시고 아까 팔십팔 있죠? 요거 drag drop 하시면 됩니다. 그게 어려우면 파일에서 import 하시면 돼요. 오케이? 됐죠? 자, 이 상태에서 먼저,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 분석. 요거 분석에서 요거 요거에서 오류가 있으면 요런 표시가 뜹니다. 이렇게 해서 동그라미, 이렇게 해서 동그라미, 어, 이런 게 떠요. 그러면 이걸 auto repair 이걸로 하셔도 되고 직접 클릭을 하셔도 돼요. 근데 여기에서 잡으면 모양이 변하는 게 있어요. 변해버리는 거는. 그런 거는 어디에서 해서? Magics에서 하셔야 돼요. 알겠죠? 어, Magics는 다른 영상 있으면 그거 참고하세요. 자, 요거를 하시면 되고, 먼저 요거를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edit에서, 아, 그리고 이건 low poly, low여서 그러는데, 어, 그렇지 않고 이제 mesh가 많은 것 같은 경우는 부분적으로 요걸로 수정할 수가 있겠죠. 이거 전에 가르쳐 드렸죠.
어? 어? 이거 확대 축소는 그 큰, 큰 거 있죠? 요거 요걸로 하고, 어, 휠로 컨트롤 키 눌러서 위아래로 가면 요거 strength, 어? 이게 조정되는 거. 그래서 누르면 튀어나오고, 어, 컨트롤은 컨트롤 키는 들어가고 shift는 부드럽게 이렇게 되는 거죠. 요 세 개만 아시면 거의 됩니다. 요것만 쓰시면 돼요. 알겠죠? 다른 거 쓰지 마시고 요것만 쓰면 다 편집이 됩니다. 그래서 요것만 아시면 되니까 크기, 힘, 요 정도. 자, 그 다음에 뭐 하죠? 요거에서 이제 부분적으로 수정을 받다. 그러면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edit에서 여기에 make solid, 아, make solid 말고 hollow, hollow 해주시면 얘가 이렇게 들어가는데 여기 있는 치수 얘를 수정을 보면 됩니다. 그래서 영 점 팔 정도. 주얼리는 영 점 오에서 일 밀리미터 정도로 사이에서 해요. 실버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영 점 팔에서 일 밀리미터 주시고요. 만약 금으로 뽑겠다 그러면 영 점 오에서 영 점 사에서 영 점 오 정도 줍니다. 어, 근데 요즘은 실버도 워낙 얇게 나오기 때문에 영 점 오만 주셔도 돼요. 근데 여러분은 졸작이나 이런 거기 때문에 웬만하면 영 점 팔, 일 밀리미터 이 정도 주셔야 돼요. 그래서 영, 요거 하시고 다른 거 건들 필요 없고요. 영 점 팔 한 다음에 update hollow 이렇게 되죠. 안에 소파기가 됐어요. 됐죠? Offset 확인 됐어요. 소파기 된 거예요. 파일에서 수출, export 요걸 하시고, 자, 이번에는 뭐 백으로 할게요. 아스키 아니라 뭐, 뭐 바이너리 요걸로 하셔도 돼요. 용량 차이입니다. 용량 차이고 뭐 안정적인 거는 아스키가 기본적으로 더 안정적이에요. 뭐 상관없습니다. 저장. 자, 요게 이제 Meshmixer에서 하는 작업들이에요. 음. 자, 부분적으로 부족한 부분은 여기서 이제 어, 더, 덧댈 수도 있고 해요. 이렇게 아까 요거 있죠? 요걸로 해가지고 이렇게 볼록 튀어나오게 하고 이런 걸 여기에서 수정을 보면 됩니다. 메쉬를 더 많이 편집을 디테일하게 하겠다 그러면 ZBrush 따로 공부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됐고 라이노로 다시 부릅니다. 라이노 이거 필요 없죠 이제. 자, 요거 백 번 import 하세요. 가져오기 열기로 하셔도 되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렇게 되면, 자, 이 겉에 거랑 안에 게 생겨요. 이렇게. 그러면 얘를 하이드를 한번 해보세요. 그럼 어떻게 됐어요? 야, 안 보이죠? 뭐야 이거. 어, 이렇게 됩니다. 이게 비어있는 거야. rendering view로 봤더니 이렇게. 어, 안 보이죠? 얘를 뒤집어 줘야 돼요. 그래서 요거, 어, 분석해서 클릭하고 엔터. 이게 클릭이 안 되시면 위에 보면 요거 있어요. 반전 F예요. 반전 누르고 엔터 눌러주면 이렇게 이제 보입니다. 그래야지 차집합이 되겠죠. 됐어요?
자, 밑에 구멍을 낼 거예요. 어, 그래서 하이드 누르고 얘에 의해서 바닥으로 봅니다. 여기 view에서 바닥으로. 바닥으로 보면 쉐이드로 보면 이렇게 돼요. 요게 맞춰서 이렇게 소파기 면을 어, 만들어주면 되겠죠. 뭐 직선으로 놔도 되고 곡선으로 해도 되고. 어, 지금은 물건 자체가 어, 직선이다 보니까 요거는 직선으로 이렇게 해줄 거예요. 그래서 소파기 해줬습니다. 얘 여기 내려주고 돌출, 뭐 돌출이야 다 알죠? 돌출해서 밑으로, 자, 이렇게 놓고 여기에 이제 뭐 위로 삐져나왔는지 요걸 확인을 하셔야 돼요. 어, 이게 이제 잘 돼 있으면 밑에서 또 확인을 해야죠. 뭐 여기가 약하다 그러면 어, 밑에 히스토리가 여기가 켜져 있죠. 그래서 나머지 락 하시고 여기서 점 켜가지고 이렇게 편집을 조금 봐주면 되겠죠. 이렇게. 어. 근데 안에 거랑을 더 많이 보셔야 돼요. 이걸 하다 보면 안에 게 이게 삐져 나와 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부분 이렇게 바짝 할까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안에 소파기 면을 편집을 봅니다. 먼저. 알겠죠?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어, 그 다음에 음, 요거를 이제 차집합을 해주는데, 여기에 보시면 요거 차집합이 아니라 부울에 있는 차집합이에요. 아니야, 부울이래. 메쉬에 있는 차집합. 여기에서 요겁니다. 요거. 요게. 여기에서 두 번째. 좀 안에 있죠? 차집합 안 된다고 저한테 계속 그럽니다. 어, 단축키도 B가 아니에요. 알겠죠? 이거는 메쉬 차집합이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 누르시고, 두 번째 게 이 안에 거랑 요거예요. 같이 잡고 한 방에 빼줍니다. 그래야지 이렇게 차집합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응용해서 쓰시면 돼요. 알겠죠? 자, 메쉬 차집합은 웬만하면 라이노가 약합니다. 진짜 약해요. 그래서 한 번밖에 안 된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럼 한 번에 될 수 있게 모델링을 하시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메쉬를 웬만하면 다 편집을 하시고, 얘를 한 번 더 차집합을 하겠다 그러면 매직스를 한번 거치셔야 돼요. 매직스로 보내셔가지고 완벽하게 잡고 그 다음에 다시 라이노에서 불러서 차집합을 하면 또 차집합이 됩니다. 이해하셨죠? 어, 그렇게 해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